아, 저는 지금 여기 강남 역삼동인데 역삼동에 배차를 하고 이제 복귀하려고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근데 날씨가 오늘 되게 덥네요. 아, 유월 초인데 이렇게, 아, 벌써 이렇게 덥네요. 예. 이 강남이 차가 많아서 그런지 더 더운 것 같기도 하고 그늘이 별로 없어요. 그늘이. 예. 어, 버스 왔다. 일단 버스를 탈게요.
잘 돼요.
잘 안 되네.
그치? 그래야 되는
그래도 거기는 또 거기는 저기잖아. 서민지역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는
지역 치고는 더 비싸다 그러더라고.
해야 되는데 우리도 거기보다 비싸게 받아.
그러니까.
차라리 비싸다고 한 번 오면 아니
그러니까.
싸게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그 어제 오만 원.
아, 지금은 걸어서 반납을 가고 있어요. 여기가 자전거 도로인데 어, 사람들이 좀 많아가지고 마이크를 꼈어요, 제가. 아마 소리는 더 잘 들리실 것 같아요. 예. 자전거 도로에 운동 삼아 걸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예. 이 거리가 글쎄요, 이게 버스를 타면 한 마을버스 말고 큰 버스로 한, 한 네 정거장 정도 가야 되는 거리인데 운동 삼아 걸어가고 있는데, 아, 날씨가 진짜 너무 더워요. 와, 지금 아까 온도 보니까 몇 도냐? 어, 이십구 도고 체감이 삼십일 도더라고요. 네. 아, 날씨 되게 덥네요. 이 각도가 낫나? 아, 운동 삼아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아, 꽃길이 너무 이쁘네요. 요즘 이제 자전거 도로를 되게 이쁘게 잘 해놓는 것 같아요. 자, 산책로로 아주 좋습니다.
지금은 여기 물을 건너고 있습니다. 이쁘게 돌다리를 해놨네요. 네. 빠지면 끝장입니다. 거의 다 건너왔어요. 어디 물고기도 있네요. 근데 좀 작네요, 물고기가. 일단 저는 건너가겠습니다. 네, 다 건너왔어요. 자전거 도로로 오다가 아파트 단지로 들어왔어요. 왜냐면은 아, 자전거 도로가 너무 땡볕에다가 더워가지고 그 아파트 단지로 들어왔는데 음, 길이 이어져 있나 모르겠네요. 한 반 이상 오긴 했거든요. 네. 이어져 있길 바래야죠. 뭐 이어져 있겠죠? 네. 아파트 단지들끼리니까 열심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야, 유월 초에 날씨가 이렇게 더우면은 아, 칠월, 칠월 되면은 진짜 엄청나겠네요. 아, 선크림 발랐어야 되는데 오늘 선크림 못 발랐네. 여러분도 지금 이 날씨에 이 햇볕에 어, 외부 활동하시거나 외출을 하신다면은 선크림 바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햇볕이 너무 뜨겁네요. 아, 많이 타겠다. 이제 한, 한 오백 미터, 육백 미터 걸어가면 될 것 같은데 뭐 찾아야죠, 가서 빨리. 네.
어, 더워. 어, 차 이쪽으로 들어오네. 아, 차가 많이 들어오네요, 갑자기. 음. 빨리 차를 찾아보겠습니다. 거의 다 왔거든요. 아, 이제 차량을 찾았고요. 퇴근 시간이 돼가지고 현장 퇴근을 합니다. 아, 날씨가 너무 덥네요. 아, 오늘 엄마가 콩국수 해주신다 그래가지고 콩국수 먹을 거예요. 콩국수. 아, 벌써부터 시원하네. 아, 너무 덥네요, 날씨가 정말. 근데 저는 더운 것도 좋아하진 않는데 당연히 저는 추운 거보다는 더운 게 나아요. 제가 추위를 많이 타가지고 더운 건 참겠는데 아, 추운 건 못 참겠어요. 아, 아, 오늘 덥긴 되게 덥네요, 진짜. 여러분 콩국수 좋아하시나요? 콩국수? 저는 어렸을 때는 콩국수를 안 먹었어요. 콩국수를 별로 안 좋아했는데 그 어렸을 때는 뭐랄까 그 콩국수의 그 특유의 향 있잖아요. 콩국물 향이라 그러나? 아무튼 그 향을 별로 안 좋아했어요. 근데 크고 나니까 맛있더라고요, 또 이게. 음. 고소하잖아요, 콩, 콩국수가. 요즘 날씨가 하도 더우니까 사람들이 인사하는 게 뭐 좋은 저녁 되세요 이런 거보다도 뭐 시원한 저녁 되세요, 뭐 시원한 하루 되세요 이런 인사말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 그만큼 날씨가 덥긴 덥나 봐요. 아, 어. 그 요즘에 비깡이 유행이죠. 제가 그 가수 비 정말 엄청 좋아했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비형을. 요즘에 이렇게 다시 비형이 여기저기 방송도 출연하고 하는 거 보니까 너무 좋아요. 예. 뭐 드라마, 드라마도 최근에 했었는데 드라마 찍는 것도 좋은데 그런 거보다는 이제 저는 이제 무대? 무대를 좋아하니까 최근에 그 워크맨에도 나와가지고 아 재밌게 봤어요. 장성규 씨랑 또 케미가 좀 맞더라고요. 예. 아, 여러분도 한번 시간 나시면 보세요. 재밌어요. 아, 땀났네, 땀났어. 자, 그러면은 저는 얼른 퇴근해가지고 집에 가가지고 콩국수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